9월달 잔여 일정이 나왔어요, 여러분. 예, 그 얘기를 조금 제가 하고 그다음에 넘어가려고 제가 일찍 켰습니다, 여러분. 잠깐 제가 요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리세요. 네, 자, 안녕하세요. 스검 이영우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게 뭐냐면, 자, 9월달 잔여 일정이 나왔습니다. 자, 9월 2일 날 자, 대전에서 이제 기아랑 경기를 하고요, 여러분. 그죠? 자, 그리고 9월 3일 날 대전에서 NC랑 또 경기를 합니다. 그리고 4일 날, 5일 날 일정이 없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원정 대구에서 삼성이랑 경기가 이틀 동안 있습니다. 9월 6일, 9월 7일 이렇게 이틀 동안 또 원정 경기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9월 8일 날은 또 경기가 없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9월 9일 날 롯데전이 있습니다. 이틀 동안 롯데 사직 이틀 동안 원정이죠. 이틀 동안 또 경기가 있고요. 그리고 목요일 날 이제 9월 11일 날 경기가 없고, 그리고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해요, 여러분. 키움 3연전 9월 12일, 13일, 14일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, 여러분. 만약에 이 대전에서 키움 3연전에서 만약에 우리가 1패라도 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. 예, 키움은 무조건 잡고 들어가야 돼요. 뭐 타 팀은 그냥 5할 뭐 이렇게 뭐 해도 상관이 없는데 이 키움전은 무조건 잡고 들어가야 된다. 예, 키움한테는 무조건 다 <laughs> 이겨야 돼요. 지금 우리 선발진이 지금 별로 좋지 않지만 그래도 9월달은 분명히 좋아지겠죠. 그러면 이 키움전은 무조건 잡고 들어가야 돼요. 자, 그리고 9월 15일 날은 또 경기가 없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광주로 갑니다. 광주로 9월 16, 17, 18 이렇게 광주로 가서 또 기아 3연전이 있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9월 19일, 20일 날 KT하고 또 원정 또 2연전이 있고요. 자, 그러니까 이 주도 만만치 않습니다. 광주 갔다가 이제 수원을 바로 가야 되니까. 그런데 이 팀들이 자, 다들 5강권을 노리는 그런 팀들이란 말이야. 만만치가 않죠. 그리고 또 원정이야. 쉽지가 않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요 주가 또, 그러니까 키움전을 우리가, 그러니까 내가 왜 키움전을 무조건 잡아야 되는지 그렇게 얘기한 이유가 있어요. 그래야 그 다음 주 9월 16, 17, 18, 19, 20일 이 5연전이 있어요. 원정 5연전. 기아 3연전, KT 2연전. 그래서 키움을 무조건 잡아야 된다. 하여튼 요 주가 또 분수령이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기아하고 KT가 무조건 떨어져 있어야 돼. 무조건 이게 5강권에 붙어 있으면 이 팀들이 포기를 안 한단 말이야. 그래서 제가 하여튼 요 주도 또 중요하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9월 20일 날 KT전 끝나면 자, 21일, 22일, 23일 동안 경기가 없어요. 3일 동안. 얼마나 좋아, 그죠? 일단 그렇습니다. 만약에 뭐 비가 오고 뭐 하면 분명히 취소된 경기가 바로 있겠죠. 아무튼 일단은 스케줄은 이렇습니다. 그렇고요. 자, 9월 24일 날 또 문학 가서 또 원정이 있어요. SSG. 그리고 그 다음 또 9월 25일 날 잠실 두산전 있습니다. 또 원정이죠. 참 원정이 많습니다. 하여튼 이렇고요. 하여튼 이 두 팀도 이제 순위 싸움을 하는 만약에 팀이면 좀 그런데 그나마 두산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두산은 그나마 좀 그렇긴 해. 근데 SSG는 무조건 최선을 다할 거란 말이야. 근데 두산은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9월 말쯤 되면 분명히 순위가 정해질 거란 말이야. 그때 되면 두산도 그렇게 강하게 밀어붙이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해. 근데 그때 가봐야 알겠죠. 자, 그렇고요. 자, 그 다음에 빅매치죠 이제. 9월 26일, 27일, 28일 <laughs> LG와의 대전 3연전 있습니다. 홈 3연전. 여기서 거의 이제 순위가 끝나겠죠. 뭐 그 전에 끝날 수도 있지만 이제 여기서 거의 끝나겠죠, 순위가. 그렇고요. 자, 그 다음에 29일 날 쉬고, 그 다음에 30일 날 대전에서 롯데랑 마지막 경기가 있습니다. 비가 안 오면 이렇게 일정이 돼 있는 거고요. 자, 이 KBO가 기가 막히게 짰다. 기가 막히게. 정말 어떤 생각으로 짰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, 야, 9월달 이 매치업을 기가 막히게 짠 것 같습니다. 나름대로. 야, 이게 LG전, 저도 이제 LG전을 어떻게 할지 좀 궁금했는데, 야, 역시나 9월 제일 밑으로, 그죠? 내렸습니다. 그때가 제일 빅매치니까. 아, 우리 팬 여러분들이 아마 9월 말까지 이게 1위 싸움을 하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겠지만, 이게 여러분, LG란 팀이 지금 워낙 좋잖아. 그러니까 8월달 지금 워낙 잘하고 있고, 또 9월달 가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이 LG라는 팀을 잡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좀 뭔가 좀 희생을 많이 해야 돼. 무리를 해야 된단 말이야. 무리를. 근데 과연 감독님이 무리를 할까? 지금 오늘도 이렇게 폰세가, 그죠? 지금은 이제 8월 달인데 폰세가 안 좋고 문동주도 안 좋아. 예, 그렇게 되기 때문에 과연 감독님이 무리를 시켜서 무리를 시켜가면서 이 1싸움을 과연 할 수 있을까? 예, 하여튼 걱정이 됩니다. 아무튼 그렇고요. 자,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일정을 9월달 잔여 경기 일정을 기가 막히게 짰다. <laughs> KBO가 <laughs> 이렇게 짜기 쉽지 않은데, 야, 예, 쉽지 않은데 참 기가 막히다. 그러니까 이게 9월달 일정을 보면, 자 보세요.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. 5강권에 있는 팀들이 빨리 순위가 정해지면 이 팀들이 뭐 최선을 다하겠냐고, 그죠? 근데 지금 보면 자, 기아, NC도 마찬가지고 삼성도 지금 거의 뭐 5강권을 노린다, 뭐 하여튼 그렇고요. 롯데도 뭐 마찬가지고, 뭐 키움이야 뭐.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던 키움 3연전은 무조건 잡아야 된다. 그리고 기아도 마찬가지고 KT도 <laughs> 마찬가지고. 야, 이거 만만치가 않습니다. 예, 9월달 일정도 만만치가 않다. 어떻게 어떻게 잘 넘어가도 9월달 일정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페넌트레이스 1위 한다는 게 이만큼 어려워요, 여러분. 예, 요렇게 제가 요 정도 해서 한번, 예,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. 정말 팬 여러분들이 우리 한화이글스를 많이 응원해 줘야 돼요. 예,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정말 잘하고 있죠. 지금도 우리가 1위 싸움을 하고 있는 거니까 정말 우리 한화이글스가 2025 시즌은 정말 정말 야구가 잘 되고 정말 우리 선수들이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. 그리고 감독님도 최선을 다해서 뭐 지금 하고 있고요. 그리고 항상 제가 거듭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느님 보호하사 한화이글스가 지금 2위를 하고 있고 지금 1위에 도전하고 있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예.